이천이십일 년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엘살바도르가 파격적인 투자 전략으로 대규모 수익을 거두며 주목받고 있다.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십구 일 현지 시간 사회관 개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인 X를 통해 자국이 보유 중인 비트코인 비티씨에서 약 삼억 오천칠백만 달러, 한화 약 사천구백억 원의 미실현 수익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이는 엘살바도르 정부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약 이억 팔천칠백십만 달러를 투입해 비트코인을 매입한 결과로 약 백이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의미한다. 현재 엘살바도르 정부가 보유 중인 비트코인 물량은 총 육천백팔십일 비티씨로 시가 기준 약 육억 사천사백만 달러에 이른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이천 달러 수준까지 상승하면서 엘살바도르의 전략은 실질적인 투자 성과로 이어지고 있다. 가상자산 전문 매체인 코인피디아는 엘살바도르는 이제 비트코인 국가라는 상징을 넘어 실제 성과를 입증하며 국제사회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전했다. 엘살바도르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비트코인을 미국 달러와 함께 법정화폐로 공식 채택한 첫 국가다. 당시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과 주요 금융기관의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부켈레 대통령은 비트코인을 국가 자산 운용 수단으로 활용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했다. 이후 정부는 비트코인 오피스를 설립하고 정기적인 매입을 통해 보유량을 늘려왔다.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오피스는 현재 보유 중인 비트코인의 가치를 약 육억 삼천구백만 달러로 평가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국가 차원의 장기 투자 전략이 현실적인 성과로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된다. 그러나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전략이 순탄한 것만은 아니다. 아이엠에프와의 금융 지원 협상 과정에서 비트코인 관련 활동을 제한하라는 요구를 받고 있으며 민간 부문에서의 비트코인 사용은 의무에서 자율로 전환됐다. 또한 일부 글로벌 금융 전문가들과 비트코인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엘살바도르의 접근 방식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다. 그럼에도 부켈레 대통령은 세계가 우리를 외면하고 대부분의 비트코인 지지자들이 등을 돌렸을 때도 우리는 멈추지 않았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며 확고한 태도를 드러냈다. 엘살바도르의 이번 성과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국가의 첫 성공 사례로 향후 유사한 결정을 고려하는 다른 나라들의 중요한 참고 모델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